안녕하세요. 차오름 부동산 TV 조근하 소장입니다. 오늘은 청주시 흥덕구 운천동에 위치한 단독주택 매물 소개해드리러 나왔습니다. 운천동 하면 바로 운리단길이 생각나실 텐데요. 바로 운리단길 근처에 위치한 매물입니다. 운천동의 운과 서울의 경리단길, 송리단길에 리단길을 붙여서 지어진 이름이죠. 청주 고인쇄 박물관과 청년 주민 등이 운영하는 카페, 공방, 음식점 등 60여 곳이 들어서 있는 청주의 hot place가 된 곳입니다. 드라마 1타 스캔들에 등장했던 국가대표 반찬 가게를 중심으로 유명세를 타서 전국의 관광객들이 몰리는 곳이기도 하죠. 바로 여기 운천동 운리단길 바로 앞에 나온 리모델링이 마쳐진 단독주택을 소개해드리러 나왔습니다. 물건지에 가까운 유명한 명소를 잠깐 소개해드리자면요. 가정식 백반이 유명한 누루밥집, 운리단길의 양식집 많다, 그리고 운리단길의 카페 맛집인 모녀식당, 그리고 조용한 분위기의 책방인 여름서재, 1타 스캔들 촬영지로 유명한 국가대표 반찬가게, 멕시코 느낌의 타코맨, 멀티 공방인 손땀, 은공방인 모부제, 그리고 고양이 카페인 엔탈피, 테크네 등이 있습니다. 자, 이제 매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단독주택이 내외부 리모델링이 잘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외관은 징크 판넬과 시멘 벽돌로 조화를 잘 이루고 있고 슬라브 지붕으로 된 단독주택입니다. 대지 면적은 181.1제곱미터로 약 55평이고요. 대장상의 면적, 연면적은 163.67제곱미터, 1층은 95.34제곱미터, 2층은 67.36제곱미터입니다. 주차 대수는 건축물 대장상에는 표기가 되어 있지 않고 사용 승인일은 1988년 6월 13일 준공이 완료된 건물입니다. 건물 구성은 1층에 3룸 1세대, 그리고 2룸 1세대로 구성되어 있고 2층은 주인 세대, 방 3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매매가는 3억 9천만 원이고요. 1층에는 전세 1억 원과 월세 보증금 400에 55만 원으로 임차가 맞춰져 있고, 주인 세대는 현재 보증금 1000에 월세 100만 원에 맞춰져 있습니다. 이 지역은 택지개발촉진법에 따라 69만 제곱미터가 1983년 지구단위 계획에 의해서 운천지구 단독주택 부지로 지정되었고, 새청주 유치원과 흥덕초등학교가 있어서 상대보호구역, 그리고 흥덕사지, 유네스코 국제기록유산센터가 있는 역사문화환경보호지역에 해당되기 때문에 직지의 고장, 청주를 대표하는 지역 명소라고 볼 수 있습니다. 사직동 재개발 인근 지역이라 앞으로 인구 유입 및 기반시설의 확충이 될 것이라고 기대가 되고요. 동시에 집가 상승을 동반할 수 있는 여력이 있는 그런 지역입니다. 청주 예술의 전당과 청주 실내 수영장, 청주 야구장, 그리고 충북 청주의료원, 그리고 청주대학교, 무심천 등이 가깝고 직지대로 통근라인에 있어서 입지 또한 좋습니다. 매매가도 3억 9천만원 좋은 가격에 나왔으니까요. 먼저 선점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주인 세대에 바로 입주를 원할 경우 세입자와 협의해서 이사 날짜 정하시면 되시고, 투자를 생각하고 계신다면 역시 협의해서 진행하실 수 있습니다.
청주 단독주택, 다가구주택 임대 매매 전문 부동산 차오름 부동산 소장 조근하였습니다. 문의사항은 언제든지 위 번호로 연락 주시면 단독주택, 다가구주택은 물론 청주시에 있는 상가, 토지, 공장 등 좋은 매물 차오름 부동산 TV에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 조근하 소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